모아놓은 것들인데
아, 이게 뭐라고요? 보이지도 않는데?
이게 다 기생하는 벌들 모아놓은 건데요.
기생벌?
네.
어디에 기생을 해요?
다 각기 다 달라서요. 뭐 굼벵이 알이나 그런 데 기생하기도 하고 주로 나비목 유충에 기생하기도
아, 다른 곤충한테 기생을 한다고요?
네.
근데 얘네는 아예 거의 좁쌀만 한데요. 보이지도 않네.
네, 그래서 동정이 어려워서 지금 이렇게 잡아서 표본해놓고 올 겨울부터 이제 싹 다 해놓는 걸로 동정을.
아니 이거 어떻게 그럼 돋보기로 보면서 해야 돼요?
이거 현미경으로 이제.
현미경을 보면 그나마 좀 큰 것들 모아놓은 건데
현미경으로? 와. 아, 여기는 이제 약간 친숙해 보이는 친구들이 있네요.
내 상태가 조금 안 좋아서.
이건 뭐예요, 이거?
이게 자바섬에 나오는 배벌 종류인데요. 어리호박벌 두 개인데 둘 다 같은 속인데 자바섬에 나오는 애들 좀 다르게 나와요.
아, 얘네가요?
예, 위에 있는 노란색 애들은 한국에서 나오는 거고 밑에 있는 애들 인도네시아 쪽에 나오는 애들인데 네, 그냥 구분해 보려 저렇게 해놨고
네네. 아하. 우와, 호박벌이구나. 근데 앞에 이빨이에요?
저게 잎인데요. 저거 갖다가 물질을 빨아들이거나 하는 용으로.
아, 약간 똥파리 같기도 한데?
<laughs> 여기 밑엔 두 개 왕청벌인데 요번에 포천 가서 잡아왔어.
네. 아, 이거 국내에서 잡으신?
네, 얘네가 옆에 있는 이 벌 있잖아요.
네네.
좀 큰 벌.
네.
얘네 집에 탁란을 하거든요.
아, 이 옆에 얘네가요?
네, 얘네 옆에 큰 오리병벌인데 큰 오리병벌 집에다가 알을 탁란을 시켜서 얘네 유충 대신에 자라게 하는 그런 쪽으로 기생하고 있어요.
아. 와, 약간 그 뻐꾸기가 남의 둥지에 알 낳듯이.
네, 그래서 얘네 영어 이름이 cuckoo wasp라고 뻐꾸기 벌이에요, 얘네도.
아, 대박. 신기하다. 벌도 우리나라에 이게 종류가 다양하고 생태가 다양하구나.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친구들까지 자세하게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쪽 산업이 이렇게 발달을 하는 것 같고, 심지어 아직 학생이시잖아요. 와.
이제 막 군대 갔다 와가지고
아, 이제 전역을 하셨다고요?
올해 복학해서 아직 2학년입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우리나라 곤충의 미래가 밝네요. 네, 지금 저는 여기 충남대학교 곤충 동아리에 와 있고요. 여기 너무 정말 재미있는 막 표본들 구경하는 것 자체로도 재밌어서 간단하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지금 소똥굴인데 다양한 색깔 형형색색의, 이것도 이제 지금 동아리 친구 중 한 명이 이거를 수집하고 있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우리 수민쿤인가?
예.
수민쿤 거고, 이거는 얘네는 이제 국내 종들 딱정벌레, 이 강사슴벌레나 뭐 이런 거 흔히 볼 수 있는 사슴벌레부터 사슴풍뎅이도 이렇게 좀 크기에 따라 약간 좀 차이가 있네요, 진짜.
네, 맞습니다. 뿔 모양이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큰 뿔이 나온 사슴풍뎅이가 나오는 데가 따로 있어서 유독 크게 나오는 그 지역이 하나 있더라고요.
아, 지역에 따라 달라요? 얘네는 뭐 길앞잡이?
네, 맞습니다.
길앞잡이도 종류가 많네요.
꽤 있습니다.
발색이 또 되게 다양하고 딱정벌레도 있고. 와, 이거 뭐예요? 큰 거. 이거 우리나라 거예요?
이제 남미에서 서식하는 이제 아페온.
아, 깜짝 놀랐잖아.
오늘 관리
이게 뭐예요? 이렇게 왜 얘는 따로 놨어요?
가시개미가 이제 슬슬 산란비행 결혼비행 마치고서 기생하러 가는 애들인데 우연찮게 오늘 발견해가지고
아, 가시개미의 수컷이에요, 이게?
네. 아니요, 이거 공주개미예요.
공주요?
네, 날개를 안 뗀 것 같아서 여왕개미가 아직 안 된 것 같고 아직 공주개미 상태인 것 같아요.
아, 여왕이 안 된 상태를 또 공주라 그러는구나.
제가 지금 키우는 Malaysian jewel인데, Malaysian jewel이라고 네, 이렇게 생긴 <laughs>
말레이시안 종이요? Jewel. 오, 예쁘다. 아, 지네 종류인가 보네요. 말레이시아 지네.
네.
와, 근데 이게 뭐 탈피를 하던 중인 거예요? 아니면 원래 색깔이?
지금 살짝 탈피 기간 들어가서 밑에 거는 2018년도에 신종 기재된 애들인데 요새 저지로 카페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오, 너무 예뻐.
파라독사라고.
와, 신기하다. 엄청 크다 근데.
네. 네, 얘는 lowland 쪽에 있는 애들이고 하이랜드가 따로 있어서 하이랜드 같은 경우는 저 banded가 되게 굵다고 해요.
네.
이게 필리핀 사는 애들인데 필리핀 내에서도 지역에 따라서 로컬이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아, 필리핀. 아, 필리핀에서 약간 좀 높은 지역, 낮은 지역에 따라서.
네.
와, 근데 위에는 잠자리 수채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왕잠자리 수치가 있습니다.
왕잠자리요. 이런 것도 이제 키우시고. 와, 이거는 풀무치.
처음에서 채집한 친구들인데 섬 쪽에서 나오는 풀무치는 사이즈가 꽤 큽니다.
이거까지가 <laughs> 저희 동아리는 끝이. 이건 노린재들 모아놓은 건데.
우리나라 노린재예요, 이게?
네, 대체로 다 우리나라 노린재일 거예요.
와, 이게 그거죠. 광대 노린재. 근데 이거 이렇게 발색이 다양한 거예요? 같은 종, 다른 종?
아, 저기 원래 표본하고 나면 색깔이 저렇게 변해가지고.
근데 색이 변한다고 하더라도 색 자체가 되게 다양하네요. 아, 얘네도 국내 종이에요?
네, 얘네 방패 광대 노린재라고. 제가 지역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섬 가가지고 잡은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아, 이게 우리나라에 있다고요, 이런 게?
네네.
오, 이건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건 뭐였더라, 이게?
먼지벌레 종류입니다.
이거 큰 조롱박일 거예요 아마.
아, 지금 냉장고를 열었는데 <laughs> 다 표본이에요, 이게?
요거 채집한 샘플들인데 다 객침 표본 처리해가지고.
아, 액침으로 이렇게 보관을 하시는구나. 냉장고에 특별히 넣어놓는 이유가 있어요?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그냥 적재하기가 편해가지고.
아, 아니 온도를 뭐 낮춰야 된다든지.
아, 근데 그거는 사실 처음 잡을 때부터 농도를 계속 조절해주면서 에탄올 넣었어야 됐는데 처음에 그게 잘 안 돼가지고 사실상 DNA 뽑는 용도로 뭐 온도 낮춘다거나 그건 의미가 없어서.
네. 아, 뭐 이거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 역시 대학생들.
<laughs> 아니, 그거 그 pitfall trap용입니다.
아, 이게 술 아니에요?
아, 술은 맞는데 pitfall trap용에서 보면 먹지 말라고 적혀있어요.
아, 와, 재밌네.
맞습니다.